지난 2019년 학령 인구 감소에 따라 폐교되었던 법원 초등학교. 파주교육지원청과 파주시의 노력으로 새로운 문화예술 배움터가 되었다. 파주 미파솔 문화예술 공유학교는 학생들이 예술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세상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키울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한다.
지역의 학생들을 위해서 뭘 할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하면서 만든 프로그램이 문화예술 쪽에 합창, 미술, 그다음에 사진, 영상, 그다음에 댄스 이 프로그램을 만들게 됐습니다.
학생들이 자유롭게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그려나가는 창작 미술 수업. 각자의 생각과 감정을 미술로 표현하며 학생들은 자신만의 색깔을 발견한다. 사진과 영화 만들기 수업에서는 세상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을 배운다. 카메라 뒤에서 세상을 관찰하고 자신의 시각을 영화 속 이야기로 풀어내는 경험은 학생들에게 창작이라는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한다. 파주시 북부에 위치한 적성면. 일부 지역은 북위 38도에 위치한 분단의 아픔을 공유하고 있는 곳이다. 상대적으로 교육 인프라가 부족하지만 파주 미파솔 공유학교가 열리는 날이면 음악과 춤 사이로 K-팝 공연장이 된다.
네, 제 취미가 춤추는 거랑 노래 부르는 거, 뭐 연기 이런 건데 파주 미파솔 공유학교에 다니면서 더 제 꿈에 가까워진 것 같아요.
파주시 관내 도서관과 협력해 진행하는 인문학 공유학교. 학생들은 인문학을 통해 문학, 철학, 과학을 새로운 시각으로 탐구한다.
그러니까 인문학으로 바라보는 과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보통 우리 사회에서는 뭐 그런 과학적 지식들을 암기하고 점수를 매기는데 급급하지 그 기술을 인문학적으로 바라보는 시도들이 굉장히 부족하고 좀 그런 의미에서 이런 강좌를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문학 공유학교는 학교의 교과과정과 연계되어 학생들에게 더욱 깊이 있는 이해와 흥미를 느끼게 해준다.
오늘 인공자궁 대해서 얘기했는데 저번 1학기에 기술과정 시간에 인공자궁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좀 아는 얘기라서 더 집중도 잘 되고 재밌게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영어책 속에서 새로운 언어의 세계를 만나는 시간이다. 학생들은 책 속의 이야기를 통해 자연스럽게 영어를 배우고 있다. 재미있는 노래와 함께하는 영어 수업은 아이들에게 언어를 배우는 즐거움을 준다. 파주 미파솔 인문학 공유학교는 학생들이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가치에 도전할 수 있도록 해준다. 파주 미파솔 공유학교의 에듀테크 공유학교는 학생들에게 4차 산업혁명 시대의 필수 역량을 길러준다. 학생들은 미래를 준비하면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텍스트 코딩을 통해 논리적인 사고를 키우고 인공지능과 로봇 기술을 직접 만들어 보며 미래의 기술을 체험한다.
컴퓨터 관련 쪽을 많이 체험해보고 싶었는데 이 주변에서는 아무래도 컴퓨터 관련으로 할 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미파솔 공유학교라는 데에서는 또 컴퓨터 관련으로 많이 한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많이 해보고 싶어서 신청했어요.
지역의 대학과 협력해 만들어가는 파주 미파솔 진로직업 공유학교.
제가 예전에 인테리어 가게를 살짝 본 적 있는데 가구를 디자인해보고 싶기도 했고 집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어떻게 디자인이 되는지 궁금하기도 해가지고 제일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진로직업 공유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시기에 다양한 체험과 경험을 통해 자신의 적성과 흥미를 탐색해 학생들의 미래를 계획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도록 기획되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조형기를 이렇게 야무지게 잘 잡아야 돼.
고등학교에 올라오면 아이들이 진로를 선택하고 탐색하는 그런 본격적인 활동이 이루어지는데요. 그 전에 초등학교하고 중학교에서 미리 이런 것들을 좀 경험하고 왔을 때 고등학교에서 자연스럽게 학과를 체험하고 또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런 활동들을 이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미래의 희망을 주는 가르주 솔깃한 꿈교육. 미래의 희망을 주는 그리고 그 꿈을 키워나가는 여기는 파주 미파솔 공유학교.
파주 미파솔 공유학교!